제가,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오늘은요, 이 유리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이 두 가지예요. 준비물 소개할게요. 일단 제일 중요한 섞을 통과 섞을 것은 놓고 액괴 우린 물과 물풀이 필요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섞을 통에다가 이 액괴 우린물을 넣어줄게요. 그리고 물풀을 넣어줄게요. 이거 엄청 쉽고 간단하고 시간도 빨리 안 가고 하니까 좋더라고요. 저는 많이 만들 거니까. 아이고, 아이고. 양은 물풀에 따라 어, 그렇습니다. 제가 그 야광 괴물은 그 구독자 오십 명이 아직도 안 돼서 아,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물풀 덩어리가 됩니다. 그럼 이 물을 빼줄게요. 이렇게 물을 좀 빼줬어요. 다 빼줬는데요. 얘를 좀 이렇게 잘 섞으면서 좀 오 분 그 정도 기다릴게요. 네, 제가 지금 좀 기다렸는데요. 제가 좀 이렇게 뭉치면서 뭐 그런 느낌입니다. 근데 제가 지금 많이 안 기다려가지고 이렇게 좀 뭉치긴 하죠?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지금 제가 오 분 정도 더 기다렸는데요. 이렇게 좀 많이 뭉치는 것 같아요. 뭔가 계속 계속 색깔이 변합니다. 와, 손 안 묻어요. 그럼 한번 꺼내볼게요. 네, 어, 안 보이시나? 됐다. 이렇게 제가 다 꺼냈는데요. 그러니까 진짜 유리개가 됐어요. 동글동글 되고요. 랩을 한번 해볼게요. 잘 되네. 다가 얘하고 섞을게요.
시간이 지날수록 색깔이 변하고 더, 더 탱글탱글해질 수도 있고요. 탱글탱글해지다가 음, 더 말랑말랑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, 저 아시죠? 출처 최서경. 뭐 아실 거예요. 뭐 제가 동영상을 한꺼번에 그거 다 같이 올렸으니까. 어쨌든 안녕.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만약 안 되시거나 그러시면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만약에 그 계속 안 뭉치거나 그러시면 소다를 좀 드셔도 돼요. 근데 베이킹소다로 하셔야 돼요. 어쨌든 안녕. 뿅. 아, 맞다. 최서경이었습니다. 뿅.